할렐루야. 새벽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하심으로 새벽제단 주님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가사를 생각하면서 찬양하십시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그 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고 살아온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또 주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쏟아 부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이 돌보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어, 세상은 능력을 키우라, 내 능력의 어, 그 큰 것으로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하라고 말하지만 어, 성경은 오히려 너의 연약함을 어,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그 연약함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주님 없이 살 수 없는 것을 알아 내 힘으로 사는 한 주가 아니라 주님께 의탁하는 한 주가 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코비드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위하여서 기도하십시다. 특별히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악한 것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우리의 연약한 지체들, 또 백지연 자매, 또 우리 사모님, 그리고 이원영 선교사님, 김요한 선교사님, 또 이용호 집사님 위해서 한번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하나님 정말 빛과 같은 치유의 빛이 비춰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며 우리 한번 나아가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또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연약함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강함을 의지하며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첫 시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하나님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줄 믿습니다. 주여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임재하심을 사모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연약할 때 우리의 빛이 되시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정말 어, 우리의 의지할 산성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피값 주고 사신 교회를 하나님께서 악한 것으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나님 코비드 나인틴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뜻하신 것들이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지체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되 백지연자매 아버지 하나님이여 폐기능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이제 하나님 도너를 기다리고 있사오니 주여 하나님 모든 일, 아버지 절차가 이 코비드의 상황으로 해서 막혀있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과정들이 순적하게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모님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더 깊은 하나님 아버지 딸에게 주시는 깊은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두 분 선교사님, 특별히 하나님 이원영 선교사님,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아버지 급속한 광선이 하나님 아버지 평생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살았던 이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고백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믿음대로 하나님 아버지 치유의 주의 손길이 임하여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호원 집사님, 또 하나님 김진호 형제, 아버지 하나님 또 전미영 집사님의 동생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암투병과 하나님 아버지 홀로 되어 있는 연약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 세미하게 들려주는 주님의 음성으로 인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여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네, 우리가 한 번 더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비비에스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신 덕분인 줄 믿습니다. 한 번 더 힘을 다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비비에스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더 드러나게 하옵소서. 아이들이 얼마나 기뻐하는지 그 시간을 오매불망 기다린다고 합니다. 얼마나 집중을 잘하는지 선생님들의 칭찬이 자자합니다. 선생님들에게 의미가 있고 참 축복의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의 물결이 더 강하게, 더 단비처럼 쏟아지는 장마처럼 붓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진행되고 있는 커피 브레이크 모임과 목장 모임들, 이 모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인도자들과 또 우리 목자, 목녀들에게도 하나님 은혜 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할 텐데요. 한국교회가 하나님 정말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회개영을 부어주셔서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을 바라보고 십자가의 본질의 사랑이 회복하는 계기가 되게 해달라고, 또 미국교회가 깨어나게 해달라고 한번 한국교회, 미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엘림 올네이션 교회 굴바라 목사님, 또 퀸즈 올네이션 교회 송유한 김리다 선교사님, 김요한 김순희 선교사님, 동구권 사역들을 하는 교두보로에서 역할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지금 이민자 비자로 진행되고 있는 성도들에게 또 영주권의 문제들이 잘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도록 또 어, 처소를 더 넓혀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또 찬양하며 마음 놓고 성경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영적 지경이 넓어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한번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섬기시는 선교사님들 또 사모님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강건함을 주셔서 끝까지 주의 주의 일을 감당하는 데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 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다 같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다시 한번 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참으로 하나님 비비에스의 은혜의 시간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의 시간들을 통하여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 가운데 penetrating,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심령을 뚫고 들어가게 하시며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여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씨앗이 뿌려지며 마음밭이 옥토밭으로 바뀌어지게 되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 평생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말씀이 붙들려지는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수고하고 애쓰고 있는 하나님 선생님과 아버지 하나님 교사들, 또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전사님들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그들에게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일들 가운데 하나님 하신 능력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엘림 올네이션교회 굴바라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하나님 아버지 퀸즈 올네이션교회 하나님 송유한 김리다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송유한 하나님 김유한 하나님 김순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주께서 하나님 이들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아버지 영적 현실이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온라인 예배라고 하는 낯선 환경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오히려 이것을 통하여서 아버지 그들의 사역이 아버지 어려움 가운데서 약할 때 강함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서 모든 약함들을 이기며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한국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적인 현실이 하나님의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상정될 수 있는 영적 분위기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이 흘러왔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것이 우리가 회개할 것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내 탓이로소이다, 내 탓이로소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우리, 우리가 회개의 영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시는 하나님의 회개의 많은 마음으로 하나님 탄식하며 애곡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미국 교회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은혜가 더 필요합니다. 하나님 확진자가 늘어가고 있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죽는 아버지 하나님 이 일로 인하여서 사망에 되는 하나님 연약한 자들이 너무나 많사온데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것이 의미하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더욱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바랍니다. 주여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 첫 시간 첫 마음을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겸손함으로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하는 것 위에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으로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하는 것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을 얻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상을 중보하는 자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세상 곳곳에 참으로 하나님 신음이 터져나오고 있사온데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정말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죽음 가운데서 두려워하며 낙망하고 낙심하고 있는 모든에게 하루빨리 하나님 아버지 속 하나님 백신이 개발되어 주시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원하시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섭리가 이루어지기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소망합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기도의 영역들을 지경을 넓히기를 원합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행하시는 일들을 볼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여 하나님 연약한 우리를 세워주시고 연약한 하나님 아버지 가운데서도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는 귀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안사오니 주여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세미한 음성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가르쳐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삼 장 구 절로부터 이십 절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삼 장 구 절로부터 이십 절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대독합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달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기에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하시는 세미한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지혜의 말씀을 듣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내려놓음이라는 책을 아시나요? 몽골로 선교를 가셨던 이용규 선교사님의 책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고 읽으셨더라고요. 거기에 보면 사모님에 대한 한 일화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사모님이 몽골 선교사를 가서 새롭게 깨닫게 된 것이 있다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그것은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 정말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비전을 위하여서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선교지까지 가게 되었던 분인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달아 알게 되었다는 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사모님 말씀하시기를 자신은 한국에서 정말 착하고 순하게 자랐기 때문에 별로 자신이 솔직하게 죄인이라는 것을 깊이 깨달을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근데 선교지를 가서 보니까 그 척박한 현실 가운데서 겪는 어려움과 고통과 괴로움들을 통해 자신 속에서 끊임없이 터져나오는 그런 불평과 또 원망들이 있었다는 걸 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곳, 그곳에 있는 주민들을 섬기게 되었을 때에 그들로부터 받는 상처들로 인하여서 괴로워하고 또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들이 터져나온 것을 보면서 자기가 얼마나 참으로 죄인인지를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교사님이, 사모님이 그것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내게 축복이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그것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큰 축복은 뭐냐면 오늘 로마서에서 드러내는 것처럼 복음입니다. 복음의 소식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깨닫게 하고 복음의 은혜를 깨닫게 하고 복음의 능력을 의지하게 하는 선재된 축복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얼마나 죄인됨을 깨닫게 하시는 그 깨달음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축복하며 선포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기도할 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연약하고 악하며 그런 죄인인지, 그래서 주 없이 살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그 은혜가 물 붓듯이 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조금 달리 말을 하면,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복음의 은혜를 깨닫고 복음의 그 능력을 깨달아 아는데 장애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인가요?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것, 그것이 장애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내가 이렇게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할까요? 왜냐하면 내 속에 여전히 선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남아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전히 내 안에 가능성을 두는 그런 자기 의를 추구하는 모습들이, 종교적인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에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안에도 여전히 자신을 의인이라고 여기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삼 장에는 구 절에 보면은 구 절과 또 일 절에 보면 두 가지 도, 같은 단어가 쓰여져 있는데 그것은 나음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구 절에 보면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여러분, 여전히 이 유대인들 가운데 자신들의 나음을 통하여 자신들을 의롭게 여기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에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냐. 자신의 나음을 통하여서 여전히 그것을 의지하고 있는 모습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로마서를 쓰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게 뭔가요? 절망적이다. 인간의 실존은 정말 소망 없고 절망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을, 같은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반복하고 있는데 그것은 어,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라는 말입니다. Under the power of sin. 죄의 능력 아래 있다는 이런 표현입니다. 죄의 권세 아래 있다. 죄의 통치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팀 켈러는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죄의 아래 있다는 것은 우리가 죄의 시티즌이 되었다. 죄의 백성이 되었다. 우리는 죄를 주인으로 섬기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정말 의인, 의인이 될 가능성은 하나도 없다라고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능력 아래에 있을 때 우리가 결국은 얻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두 가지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helpless입니다.
우리는 죄 아래 있을 때 우리에게는 전적으로 어떤 게 되냐, 전적으로 무능력한 존재가 되게 됩니다. 이것을 어, 조직신학에서는 전적 타락, total depravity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너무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하여서 어떤 선을 행하기 일말의 선한 것도 우리 가운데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적으로 무능력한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에게 겪는 우리 인생 가운데 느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소망 없음이라는 거예요. hopeless. 우리의 소망 없음, 그 무능력함으로 인하여서 결국은 절체절명의 죽음에 이르게 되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죄 아래에 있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실존을 깨닫기 위해서 오늘 로마서를 쓰고 있고 그 실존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복음으로 달려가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은 그것으로 이 선포로 만족하지 않고 철저하게 이 죄된 모습이 이 죄가 이 죄인의 삶에서 어떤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지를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의 모습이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모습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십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 하나님을 깨달아 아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깨달아 아는 자가 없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없다. 신은 죽었다. 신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또한 이 모든 세상, 세상은 우연하게 창조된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영적으로 모든 죄인들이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깨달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는 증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하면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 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세상에는 조금 경건한 사람들이 있어서 좀 그래도 영적이고 좀 종교적인 사람들이 있어서 뭐 신을 찾고 또 선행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선행을 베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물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그런 사람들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찾고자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이 찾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근심을 덜기 위하여서 결국은 자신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자신들의 필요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인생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어, 세상에서 어, 정말 부자들이 자신의 전 재산을 이렇게 환원하고 기부하는 모습들을 어, 보게 됩니다. 어, 그런 걸 보면서 우리 세상 사람들이 박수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의하면은요, 사람들은 그런 일을 하는 것들도 정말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자신들이 하게 할 때 어떻게 됩니까? 자신들은 그 일을 통하여서 자신들이 reputation, good reputation, 명예를 얻는 자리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찾는 것은 자기입니다. 이게 얼마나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까? 오늘 여기에 보면 또 다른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죠. 다 치우쳤다. 십이 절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무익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무익하다는 것은요, 어떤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선한 열매, 생명을 주는 열매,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런가요? 사람들은 다 치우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이사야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주는 그 삶의 기준을 따르지 않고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어서 자기가 선악을 스스로 판단하고 자기의 기준에 따라 자기가 원하는 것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주 옹고집스러운 이기주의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뜻에 따라 사는 삶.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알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반스라고 하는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사랑에는 진짜 사랑과 가짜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네, 진짜 사랑, 가짜 사랑의 그 차이는 뭐냐면 내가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하는 사랑은 다 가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그, 그것을 좀 예로 든다면 내가 만약에 여러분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내가 끝까지 사랑할 수 있나요? 조건 없이 사랑할 수 있나요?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것을 통하여 사랑을 얻기를 원하기 때문에, 사랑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이 사랑이라는 진짜 사랑, 가짜 사랑 측면에서 가짜 사랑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사랑받기 위해서 하는 조건적인 사랑이기 때문에 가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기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을 행할 자가 아무도 없고 어떤 선한 열매를 맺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내가 하고 있는 선행들, 내가 섬기는 섬기는 열심들이 혹시 나를 위한 것이 아닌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런 악한 어, 죄인될 모습들은 우리의 언어 생활 가운데서도, 언어 생활 가운데서 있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말하는 것마다 소망이 없는 죽음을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다 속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말에 대한 정의는 뭐냐면요, 나를 보호하기 위한 언어입니다. 여러분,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요, 결국은 나를 보호하기 위하여 하는 언어라는 거예요. 그것이 속임이라는 거예요. 근데 속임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에 보는 것처럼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다. 결국은 그 속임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의 것을 강탈하는 것입니다. 내가 더 누리기 위해, 나의, 내가 누릴 수 있는 그 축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복을 빼앗는 것입니다. 야곱의 이름의 원래 뜻이 속이는 자라는 뜻이죠. 속이는 자 무엇입니까? 자기가 속임으로 자신을, 자신의 복을 취하고자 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무엇입니까? 독사의 독, 사람을 죽이는 자리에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의 언어 생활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언어를 뱉어내고 있습니까? 사실 오늘 하는 말씀이 무엇인가요? 결국은 뿌리가 썩었고 부패하여 있으면 결국은 썩은 열매를 낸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에는 오늘 십사 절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다. 전적으로 자신의 이기적인 삶을 살기 때문에 단순히 자신을 보호하는 차원의 속임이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그 사람을 파괴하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게 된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입을 스스로 제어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요, 탄력성이 있어요. 가속도가 붙어요. 내가 이 죄, 죄의 삶을 살게 되면 어느 순간인가 내가 그냥 그것이 당연한 삶이 되어서 결국은 다른 사람을 파괴해야만 내가 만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욕심은요, 결코 만족할 수 없는 특징이 있는데 다른 사람보다 항상 많아야만 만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결과로 오늘 우리 행동 어떻게, 행동 어떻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피 흘리는데 결국은 다른 사람들을 해치고 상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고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한다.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을 통하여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느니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줄 수 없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의 복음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의 은혜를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 복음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그 선제적인 은혜 속에는 내가 얼마나 죄인 되었는지를 깨닫게 하는 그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그 연약함을 내어놓고 회개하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귀한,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악한 존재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우리가 정말 주님의 복음 없이 살아갈 수 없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복음의 은혜를 겨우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과 충만케 하심과 역사하심이 복음의 은혜를 깨달아 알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